문희야 안녕. 안녕 문희야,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떻게 지냈어?
저는 요즘에 제가 이번 연도 1년 동안 시즌을 좀 끌고 갔어가지고, 네, 오래 했어요.
오래 했잖아, 그지?
한 1년 내내 한 것 같아서 몬스터짐 마무리하고 지금 휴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휴식기를 갖고 있고 회복이 필요해서 운동 꾸준히 했어?
네, 회복이 좀 필요해서 꾸준히 하고 있는데, 네, 강도가 살짝, 살짝 낮아졌어요.
꾸준히는 하고 있는데 야, 이제 살짝 떨어지고 있고.
<laughs>
여기 옆에 있는 분들은 누구야?
아, 여기는 우리 멋진 선배님들이신데요.
멋진 <laughs> 선생님들.
네, 멋진 선배님들이신데 여기 명민정 선수님이라고 비키니 프로 선수님이세요.
비키니 프로 선수님.
네, 나바와 NPCA, PCA 여러 이제 대회 협회의 상을 좀 휩쓸고 계신, 네, 비키니 프로 선수님이시고, 여기는, 네, 우리 멋진 여성 스포츠 우먼 스포츠 모델, 네, 여기 프로 선수님이신 이이서 선수님, 네, 네, 프로님이에요.
예. 휩쓸고 있는 프로 선수님이고, 바로 앞에 있는 이제 눈 크신 분은 누구죠? <laughs> 여성 스포츠 모델. 이름이 어떻게 되지? 이희서 선수님, 나바 스포츠 모델 프로님. 오늘 운동 프로그램은 어떻게 돼?
오늘 운동은 저희가 어깨를 할 거고, 저희가 또 3명이지 않습니까? 전체 쿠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좀 각자 부위를 나눠서 조금 자신 있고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을 공유하면서 좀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네네네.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자기가 전축구를 나눠서 세 명에서 파트를 하나씩 맡아서 공유한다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럼 좋은 운동 한번 보여주도록 하자. 이제 문희 파트다, 그지?
네.
문희 후면 파트.
네.
운동 한 번만 소개해 줄래?
지금 저는 어깨 후면을 맨 처음 운동하고 맨 마지막에 할 때 이걸 항상 해주는데, 약간 기능 움직임을 좀 깨워주면서 신경들을 좀 활성화시켜주고 그 볼륨을 채우는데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았던 동작이거든요. 로프를 이용해서 arm pull down 하듯이 pull down을 진행을 할 건데, 맞아요.
로프로 arm pull down.
근데 이제 흉추를 완전히 후면으로 만들어 놓고 어깨 후면에만 딱 걸릴 수 있게끔 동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중요한 게 pull down처럼 바이킹 라인을 따서 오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먼저 내려갔다가 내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이에요. 이 방향에 약간 변환점이 생기는데, 수직으로 내려왔다가 내 몸쪽으로 당겨올 때 약간 옆으로 찢어주는 동작이에요. 근데 이제 요걸로 제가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제 얘 로프 잡을 때 엄지 검지를 사용을 할 거거든요.
엄지검지.
네, 그래서 소지 약지를 사용하게 되면은 약간 삼두 쪽으로 많이 빠지게 되고, 엄지 검지를 사용해서 찢는 그 느낌에서 후면에 딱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줘서 엄지 검지를 딱 잡아놓고 숙여놓은 상태에서 후면으로 걸어주시고, 이때 중요한 게 복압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약간, 약간 똥구멍에 힘주는 느낌.
너무 꼬임주는 느낌.
<laughs> 그렇게 해서 상체도 숙여놓고, 이 로프가, 이 케이블이 그러니까 장력을 계속 느껴주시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얘가 자꾸 나를 이렇게 당긴다라는 느낌을 주시면서 눌러서 옆으로 내 허벅지 옆까지 찢을 거예요. 이렇게. 다시 따라갈 때도 같은 방향, 왔던 길 그대로 하시고 눌러서 찢기. 다시 눌러서 찢기.
이렇게 찢어놓고 다시 왔던 길 갈 거예요. 근데 많이 찢으면 찢을수록 좋아요. 눌러서 더 몸쪽으로, 허벅지 옆까지. 그래서 옆으로 쫙. 그렇죠. 좋아요. 버티고 다시 눌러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그렇죠. 다시 아래로 누르고 많이 가져올 거예요. 옆으로 쫙. 좋아요. 여기 조금 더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 척추가 약간 천장으로 뽑혀 올라가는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역시 프로는 다르네요. <laughs> 이 동작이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거든요, 사실.
와, 이게 마지막에 벌리는 게 진짜 힘들다.
네, 맞아요. 그게 포인트예요. 벌리는 게. 우와, 이렇게.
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여기 15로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지고 오시기 전에 여기에서 엄지 검지로만 잡을게요, 우리.
네.
네, 엄지 검지로만 꽉 잡아놓고 여기서 날카로운 칼 있다고 생각하시면 후면으로 쫙 만들어.
엄지엄지로만 이렇게
뼈를 약간 천장으로 뽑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네, 좋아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래로 누르셨다가 누르셨다가 허벅지 옆에 있는 데까지 끌고 오실 거예요. 옆으로 쫙 찢어주기, 쫙! 옆으로, 그렇죠. 네.
옆으로.
튀면서 올려갔다가 이 장력을 계속 느끼실 거예요. 장력 계속 느끼시면서 허벅지 옆까지 가능하면 쫙 엄지검지로 쫙. 이 로프를 완전히 일자로 찢어버리겠다라는 느낌으로 상체 조금만 세울게요, 우리. 네, 각도만. 네, 맞아요. 더 세워도 될 것 같아요, 언니. 네, 거기에서 그대로.
왔다. 오케이, 느낌 찾았다.
느낌 찾았다. 조금 더 세워도 될 듯. 네.
오케이. Yes.
엄지검지, 엄지검지로만 옆으로 찢어주시기. 그래서 약간 팁을 드리면 마지막쯤에 내가 수축 지점을 더 강하게 느끼고 싶다면은 찢을 때 약간 손목을 돌려줄 거예요.
더 찢는다 생각하고.
네, 손목을 약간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더 이 그 상완골 자체가 약간 안으로 도는 느낌으로.
문희야, 후면 두 번째 운동은 뭘까?
네. 후면 두 번째 운동은 seated row machine을 이용을 할 건데, 평상시에 우리가 등 운동 할 때처럼 이 복부를 여기다 패드에 붙이지 않고 오히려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아까 로프에서 진행했던 거랑 또 좀 비슷하게 흉추를 좀 말아주실 거예요. 후면으로 말아놓은 상태에 발바닥, 이 발이 잘 접지가 될 수 있게끔 해주시고 내 몸이 딸려가지 않게끔 막아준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양쪽 같은 위치 잡으시고 후면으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서 뒤로 한번 쳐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그대로 수직으로 뒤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갈 건데, 쳐주고 나서 잠깐 멈추실 거예요. 쳐서 멈추고 보내주고 멈추고 보내주고 멈추고 보내주고. 그래서 멈추실 때 손바닥에서 오히려 얘가 한번 떨어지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약간 던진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기능적인 부분도 좀 많이 잡아갈 수 있는 동작이에요. 네, 좋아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가 뒤로 쳐낸다는 느낌인데 여기서 던지셔야 돼요. 뒤로. 뒤로 한번 던져서 탁 잡고 천천히. 이 손바닥에서 떨어지셔야 돼요. 아예 손바닥에서 떨어질 정도로, 아니 손바닥에서 여기서 탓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끝에서 탓! 네, 맞아요. 끝에서 탓! 그렇죠. 손바닥에서 한번 떨어진다. 맞아요. 버티고 핫! 후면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 손바닥에 떨어질 정도로. 그렇죠. 잡고 돼요.
와, 힘듭니다. 오! 이게 순간적으로 펌핑이 빡 오는데?
맞아요. 맞고 일단 가져온 상태에서 뒤로 한번 팔꿈치를 쳐낸다는 느낌으로 쳐면서 칠 때 손바닥에서 떨어지셔야 돼요.
응.
손바닥에서 한번 떨어뜨렸다 잡는다. 떨어뜨려서 떨어지셔야 돼요.
왜 안 떨어지지? 너무, 너무 꽉 잡고 있나?
<laughs> 삽 끝에서 멈췄다가 보내주고 떨어지고 잡았을 때 멈추셔야 돼요. 네, 맞아요. 떨어지고 잡았을 때 멈추시고. 네. 합. 합.
맞아. 오케이.
펌핑이 아주 잘 되는.
좋습니다. Yes.
그렇습니다.